윤정아, 차 빼래.
나 없으면 뭐 하는데?
아, 롤토체스?
조심히 갔다 와.
사랑해.
야, 수빈아, 너 잘 갔다 와라.
네.
사랑한다고 하라고.
야, 잘 갔다 와. 잘 갔다 와.
왜 저래?
알았어, 알았어.
어우, 어우, 무서워.
어.
어우, 야, 한 번만 더 잘 갔다 와라고 했다가는. 가자, 이제 우리도.
가보자고.
가자고. 우와, 대박이다. 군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나중에 기회가 되면 가는 걸로. 맨날 한다 그랬는데.
짜장이 아니네.
나는 짬뽕밥. 내가 국물을 먼저 먹어볼게. 음, 맛있다.
어때?
음,
짜장면 맛이야?
음, 음.
짜장면 맛이야?
먹어볼게.
희한하게 짜장 맛이 나.
응, 음, 음.
맛있지?
짜장면이네.
짬뽕 맛있다.
그치?
고춧가루 꼈어, 이빨에? 어디? 아, 방앗간 냄새 난다.
밖에 앉아도 좋겠다.
좋다. 밖에 앉아도 좋을 것 같아.
신기해.
아. 쪼리 신고 올 걸. 발이 너무 더워.
아,
근데 이거 테이블 우리 먹을 수 있는 거. 왜?
아니,
닭발도 빼고 먹어. 아니? 차가운데? 차가워.
헐.
아,
아니요, 아까 여기 옆에 있는데.
시키고 주시나? 이성당이 팔순이라니.
이성당은 사람 이름이야?
아니, 이게 이성당이잖아.
아니, 그렇긴 한데, 유래가 사람 이름이야.
헐, 거기까지 생각을 해보지 않았어.
사람 이름이긴 하네.
내가 바라던 바야. 초원이 다리는 100만 불짜리 다리. 아, 나 또 이런 거에 혹해. 나쁜 기운을 몰아낸다는 빗자루래.
성당이
<laughs>
못난이 인형 아니야? 우와. 진짜?
너한테 달려들면 어떡할 거야?
도망가야지. 잔다. 깼다.
맞아, 사진 없는 거 괜찮아.
얼마냐? 사라.
너 찍어줄까? 초록색이라 그러지.
여기도 문 닫은 거 아니야? <laughs> 벨 누른다?
응.
음료수는? 소스를 넣고 이거 다 넣으면 이거 참기름인가? 아, 참기름이구나. 이거 다 넣어?
아니?
조금만?
응.
이 정도만?
그게 배가 아니야? 양파야?
양파야.
아씨. 반만 넣고 해봐.
참기름 다 넣는다?
응. 다 넣는다며. <laughs> 왜 저래?
아, 이게 우리가 생각하는 육회가 아니라 비벼 먹는 그런 육회인가 봐.
신기하네. 이런 데서 먹어보는 거지 뭐. 배고프세요?
네. 먹어볼래?
아니.
왜? 이 정도면 됐지 뭐.
참기름 많이 넣었잖아.
응. 아, 근데 야 진짜 너무 매워.
울지 마.
와, 여기 고소한 냄새 미쳤다.
어, 여기 좋아하는데.
응? 시가지? 여기도 약간 손님 구한대. 의외로 술 마시는 곳이래. 와인 tasting room이래.
음,
너 와인 못 먹잖아.
음.
재밌겠다. 좋은데?
한번 가봐. 여기다 해무.
우와, 미쳤다. <laughs> 아, 좀 말 좀 고급스럽게 해줘.
와,
<laughs> 아, 우와. 오렌지 알레르기.
왠지 약간 그쪽으로 자겠다고?
버터빵, 메론빵, 야채빵, 코코넛빵, 생크림 앙금빵. 집에 가요. 차 하나. 집에 갑니다. 아니, 숙소로 갑니다. 스테이. 우와, 화장실도 넓고.
아씨,
설마. 오, 쾌적하니 좋구만.
되게 좋다.
그니까.
에어컨 어디 있어?
오, 숙소 view네?
봐봐.
<laughs> 테라스, 야, 쓰레기장 view다.
아, 씨뱅. 옷 갈아입을 때 조심해야겠다.
미야오.
내가 시킨 거 아니니까 나는 잘 먹어야지. 군침이 도네. 젓가락 소독. 그거 있잖아. 신서유기 PD가 이렇게 먹는 <laughs> 따라한 건데?
어.
여기 고양이가 왜 이렇게 많아?
왜 이렇게 이쁘게 앉아있냐? 너가 먹을 수 있는 건 없어.
젓가락을 안 시켰네.
차도 많이 들어오는데? 야, 이거 왜 이렇게 맵냐? 매운맛 시켰어?
안 매운데?
그래?
거기 올라가지 말라니까, 야옹아.
크게 말해.
적극적으로 콜라로 짠하자. 왜 이렇게 말랐을까?
야옹아, 이거 맛있겠지?
응, 후라이드 맛있는데?
그래?
응. 이렇게 재밌는 여행 끝.
끝이라고?
어?
이제 시작이야.
왜?
몰라?
끊어. 야옹아! 이렇게 이쁘게 생겼어. 이거랑 옷핀, 내 사진, 가오리집 스티커, 민정이고, 문구점에서 산 볼펜 3,000원, 바지 길어가지고 산 옷핀 500원, 키링, 소품샵에서 산 키링. 귀여워! 이거 여름 다 지나갔는데 산 키링, 인어공주 키링, 피바라, 온천하는 카피바라, 이렇게. 그래서 이거 1,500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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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500원, 그러면 5,000원. 됐다. 짜란. 귀여워. 아까 팝업에서 받은 스티커. 이것도 스티커.
이거는 아까 우리 찍은 흑백 사진. 장당 5,000원.
해결 안 하고 공감만 하는 그 답장이 사람들이 제일 열받는다는데.
군산 첫 웨이팅. 삼도팜. 아, 신발 벗고 들어가는 곳이야? 아직 오픈 준비가 안 된 건가? 준비가 안 된 거야? 여기 너무 크다. 여기 앉아?
쓰면 이루어진대. 너 써야 돼.
내가 써야 돼? 뭐라고 써?
박두빈, 뭐 하고 싶은 거. 고민되는 여행 위치.
내년.
긍정적.